잘못된 부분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가 비교해 볼까요? 이재명은 범죄자입니다, 여러분들. 그의 부인도 범죄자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영상에는 존나 많이 모이는 것처럼.
법인카드를 마구 사용하고 대장동에서 엄청난 이득을 본 이재명, 이런 범죄자는 괜찮고 김건희 여사는 결혼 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지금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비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등하게 이재명도 그의 부인도 문재인도 김정숙도 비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민주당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국민의힘마저도 우리가 이렇게 부끄러워해야 됩니까? 왜 민주당과 싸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게 국민의힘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부끄러워할 때, 물론 우리의 문제를 부끄러워하고 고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유독 민주당에 의해서 굴복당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모인 거 아닙니까? 정말 화가 나는 거죠. 한동훈이라는 당대표를 뽑아놓고 난 뒤에 의료개혁 완전 대통령이 하는 일마다 최근에는 대통령에 대해서 대통령실을 공격하는 발언까지 서슴없이 나오는 게 지금 한동훈의 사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국민의힘은 김건희 여사 특검, 채상병 특검을 막아야 되는 정말 절박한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물론 막을 수 있습니다. 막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동훈이가 이걸 막을 수 있을까요? 이미 3명 정도의 이탈표가 생겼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진행되면 윤석열 정부는 탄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탄핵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 보수우파 또 한 번 죽어납니다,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됐을 때 보수우파 수천 명이 조사받았고 수십 명이 고통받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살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또 벌어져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상황이 녹록치 않습니다. 오늘 보도를 보니까 한동훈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 마음대로 하는 김건희 특검법, 당의 부결을 설득할 것이다. 맞는 말 같습니까?
이거는 설득할 문제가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당은 부결이 당론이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부결을 설득합니까? 한동훈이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윤석열 탄핵하라는 메시지를 저당 대표가 던진 겁니다. 한동훈은 반역자다! 반역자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당연히 부결입니다. 설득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당은 당연히 부결로 당론을 모았습니다라고 발표해야 되는데 의원들을 설득한다는 저런 해괴망측한 발언으로 우리를 분열시키는 게 한동훈이 개자식입니다, 여러분들. 한동훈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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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왜 한동훈을 물러가라고 하느냐? 여러분들과 저는 똑같은 마음입니다. 우리끼리 분열하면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제 여론조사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이재명은 차기 대선 후보 호감도에서 40%를 넘어갑니다. 그런데 한동훈이는 19%, 절반도 못 따라갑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잘난 척하기, 윤석열 대통령과 각세우기, 분탕치기, 좌파 정책 따라하기 이런 거로 선방했는데 각성을 못하는 겁니다. 이미 한동훈은 대통령이 될 수 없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후보를 교체해야 됩니다. 당대표를 몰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 이후에 당대표 후보들에 대한 조사를 해봤습니다. 보수 조사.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구냐? 김문수였습니다, 여러분들. 그 뒤를 오세훈, 홍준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세훈은 서울시장, 홍준표는 대구시장, 막강한 맨파워를 가지고 홍보했는데 갑자기 나와서 정체성을 바로 얘기한 김문수가 1위를 달리고 있다는 건 큰 의미를 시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그건 바로 김문수 후보가 아주 후보도 아니에요.
중간에 계시면 안 됩니다. 이동하세요.
김문수 장관이 우리에게, 대한민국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중간에 계시면 안 됩니다. 이동하십시오.
그런데 요즘
이동하세요. 중간에 계시면 안 됩니다.
한동훈과 손을 잡으라, 화해해라. 정말 답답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누구라도 윤석열과 손잡고 한동훈 때려잡고 대한민국 정체성 바로 세우면 100% 이 발언합니다. 그게 우리 보수 우파의 마음이라는 것을 최근 여론조사가 바른 얘기만 하면 그 누구라도 우리는 세울 수가 있다. 이게 바로 우리 광화문이다.